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야, 농장 갔나? 네, 맞아요. 농장만큼 농장 이상 가는 별이다육이 준비한 아이들 영상입니다. 아유, 세상에 진짜 끝내준다. 자, 하나 둘 셋. 홍상생술 금끼. 자, 물론 금끼라고 했어요. 금 아니에요. 그러나 금끼는 금으로 갈 확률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으따. 평균적으로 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키핑장에 가면 붉은 계열, 라인도 붉고 이렇게 다육이도 붉고 붉은 계열이 참으로 예뻐요. 나의 마음과 눈과 마음을 사로잡는 <laughs> 야, 미다, 야, 이 차, 바로 심으면 되지, 바로 심으면 되지. 가격이요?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아우, 홀딱도 반해요. <laughs> 지갑을 열까 말까. 에이, 닫어. 네, 맞습니다. 오늘은 지갑을 닫고 맘 편히 구경. 가격은 말아야, 아유, 말했잖아요. 그 지갑을, 아유, 세상에, 열까 말까. 에이, 닫아요. 닫아, 닫아, 닫았어, 닫았어. 자, 맘 편히 구경만 하라면 어때요? 더 사고 싶어. <laughs> 아유, 지가 사춘기인가. 그쵸? 아유, 세상에. 아따, 홍상생술을 하나 하시는 분이 많지 않습니다. 자, 홍상생술 다 봤지요? 봤지요? 안 봤어요? 아유, 봤잖아요. 자, 그 다음에 구독자님들이 아기다리 고기다리 기다리고 있던 얘요, 곰마리아 실생. 곰마리아 실생입니다. 제가 곰마리아 실생 씨를 엄마, 좋은 엄마를 꽃을 부비부비해서 씨를 털어서 이 정도는 최하 2년 반 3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만큼만 우리가 그런 거잖아요. 아유, 저 녀석 다 컸네. 요 녀석도 이 정도면 금방 맞습니다. 분갈이하고 물 주고 그러면 후딱 큽니다. 곰마리아 실생 8,000원. 자, 그러면 구독자님들이 도대체 영상으로 낱개로 한 개만 보았을 때는 가가 가 같아요. 에이, 그렇지 않아요. 자, 얘는 시리우스라는 이름표를 딱 콘이 달고 있죠. 어머, 무슨 요즘에 시리우스가 장안의 핫한가? 자, 구독자님들은 물론 이 시리우스는 제가 흙을 털지 않아요. 왜냐면 저는 흙 터는 걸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 제가 그 얘기를 하냐면, 자, 시리우스 맞습니다. 바로 지난번 파스라고 하나요? 지난번에 처음 소개할 때 들어왔던 아이인데 제가 분만 바꾸고 모자라는 흙만 넣었을 뿐인데 어떻게 해요? 쫙 펴졌어. <laughs> 보통 아이, 맞잖아요. 펴줬잖아요. 느낌이. 자, 그래서 구독자님도 제가 작은 포트는 손톱이, 아이, 또 나오죠. 나오죠. 자, 가격은 시리우스 10,000원. 그리고 얘는 곰마리아 실생 10,000원, 8,000원, 8,000원. 어우, 무슨 10,000원이야. 8,000원이 써있구만. <laughs> 자, 다 보셨죠? 자, 오늘이요? 네, 아유, 마음 좀 비워봐요. 자, 얘는 볼이라고 하는 아이. 이렇게 생기니까 볼이구나. 가격 12,000원이요? 어머, 그래요? 완전 목둥이. 하엽이 많은 걸 구매하라 그랬어요. 왜? 집에 와서도 적응되는 환경에 보내지 않을 수 있고, 또 이렇게 마른 아이가 왔잖아요. 어머, 그러면 물을 한번 살짝 저면으로 한두 시간 한 다음에 물을 먹었죠? 그럼 보톡스처럼 쭉 펴지죠? 그러면 최소한 1, 2주 이상 있다 분갈이를 하세요. 구독자님들 보면 애들이 다 말라 죽는다고 왜 흙이 안 오냐고? 아유, 최소한 한 달 이상 말려서 심는 게 아이들한테 새 뿌리를 받게 하고 가장 좋습니다. 물론 견해 차이는 있고, 내가 세상에 분만 바로 갈아도 안 죽대. 에이, 그럴 수 있습니다. 그거는 뭐, 예. 제 경험으로 의하면 제이드사 B타입 군생. <laughs> 발음 괜찮았어요? 아이, 모양은 제이드사인데, 예, 맞아요. 원종은 아니라는 뜻이고. 자, 그 다음에 지재려? 에이, 크기마다 돈이 틀리지. 얘는 9.5 포트예요. 빨간 포트? 사각 포트? 5.5 포트? 땡. <laughs> 제가 그래도 6개월 이상 노지에서 보냈던 아이. 8,000원. 예. 3개 하면 2만원이요? 네, 달라고 하세요. 3개 2만원 드려요. 자, 그 다음에 어머 세상에. 별이다육이 안 준대요? <laughs> 영상에서 준다고 했다고 하세요. 자, 립스틱 12,000원. 왜냐면 제가 영상 찍는 날 별이다육이 없는 날도 많아요. 자, 립스틱 12,000원. 가격대는 천차만별이지만, 예, 굳은 정도에 따라서 나이죠. 예, 맞습니다. 예, 원종방울 목란금 10,000원이요? 아유, 제가 커팅해서 키웠답니다. 참, 자구가 아직은 숱이 없어 보여요? 에이, 자구 뽕뽕 다 나오잖아요. 참나. <laughs> 제가 커팅해서 뿌리 내려서, 예, 이렇게 이제 보송보송, 아유, 이쁜 아가들이 올라오는 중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난번에 캐시미어 철화, 세상에. 캐시미어 철화가, 맞아요. 구독자님들 다 사셨어요. 자, 얘는 8,000원. 털 달개비 금. 꽃이 예술인 털 달개비 금.
예, 12,000원 맞습니다. 얘요, 스타, 스타, 선스타. 아, 예, 4,000원. 어우, 세상에. 어쩌까. 이뻐요, 이뻐요. <laughs> 지 눈에만. 아니, 다 이뻐요. 자, 이렇게 자구가 나와요. 지가 떨어져서, 이렇게 실뿌리 나오잖아요. 예, 여기서 자구 뿡합니다. 제가 하나의 생명체이기 때문에 안 버려요. 대비 하나 4,000원, 3개 10,000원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독일 샴페인이요. 아, 제가 키핑장 갔더니 놀래겠더라고. 놀래 나자빠질 뻔했어요. <laughs> 독일 샴페인이 묵고 키운 게 그렇게 이쁘더라고. 예, 맞아요. 독일 샴페인 10,000원. 얘도 묵은 아이, 얘는 얘 사진 찍어서 보내셔도 안 됩니다. 제 거예요. 자, 카이노스 10,000원. 엽성을 보세요. 예. 지금 나오는 아이들하고는 다릅니다. 카이노스 10,000원. 아, 여기 다시 왔어요. 홍상생수 떼밭, 떼밭, 떼밭. <laughs> 아따, 하나만 샀으면 좋겠네. 자, 그 다음에 혹시 구독자님들 이 샴페인, 맞아요. 제가 그 농장 거 다 가져왔어요. 자, 샴페인 12,000원인데 이 정도 제가 택배합니다. 저면으로 한두 시간 지나면 물빵빵이 크기요? <laughs> 같은 아이 다른 느낌. 예, 샴페인 12,000원. 아이, 물빵빵이는 안 보냅니다. 에이, 구독자님, 이 정도는 부러져서 안 돼요. 이 정도 이런 부러져서 안 되고 요 정도, 요 정도. 자, 그 다음에 파이어필라요. 물만 들어봐라. 참 그래도 많이 들었죠. 노지에서 얘도 한 3, 4개월 이상 있었죠. 파이어필라 10,000원. 예, 어머, 여기 보고 가야 쓰겠네. 어머, 아까 홍사 새로 왔는데. 자, 마디바. 어머, 세상. 아따, 마디바 10,000원이요. 괜찮았어요? 네, 괜찮았어요. 자, 그 다음에 샤넬 핑크. 네, 맞아요. 제가 여기 하우스 안에 있는 아그들도 다 저면으로 이렇게 이렇게 빵빵이, 아니, 배송 갈 정도는 됩니다. 샤넬 핑크 15,000원. 슈퍼클롱. 아따, 물 들어가네. 자자자자자. 아, 이제 예술이야. 얘도 분 한 번만 바꾸잖아요. 그러면 이제 폭풍 성장을 하면, 아우, 진짜 슈퍼클론만큼이나 멋있으랴. 슈퍼라고만 하셔도 돼요. 예. 아직은 그쵸. 자, 그 다음에 달샤벳이요. 예, 제가 지금 노지에서 물빵빵이, 에이, 물빵빵이, 예, 약간 이 정도 택배합니다. 요 정도 택배합니다. 예, 요 정도는 못 가요. 물빵빵이는 못 가요. 부러지니까. 달샤벳 가격 20,000원. 보셨죠? 그 다음에 제가 저기까지 가려고 하는데 어지러워요. 여기는 예, 별이다육 하우스, 다남다육 하우스, 꼬마인형 하우스, 예, 그런데 문이 항상 잠겨 있죠. 너 맞아요. <laughs> 다남다육이 요새 많이 안 돌아다녀도 농장을 갈 일이 많더라고요. 농장. 자, 얘 보러 왔어요. <gasps> 어머, 얘는 뭐다냐? 참나. 아따, 처음 봐요? 이런 아이들 한 번만 키워보세요. 저는 합식을 5개 했는데 5개까지는 좀 어렵고 계산이 안 돼요. 다남이. 얼마요? 한 개는 8,000원, 3개 하시면 20,000원 주신다고 합니다. 여기. 한 개 8,000원, 3개 20,000원에, 이 저희 홍사가 죽이지 않고 8년에서 10년만 키우시면 제가 12, 3만원대 홍사를 봐서 진짜 멋지고 정말 예쁜 아이로 알고 있습니다. 목대가 깊은 화분에 심었는데 세상 예술이더라고요. 저는 이런 색감을 좋아합니다. 꽃자주, 꽃자주. <laughs> 자, 리톱스요? 아따, 인기가 다남보다 좋아요. 하늘 높은지 모르는 리톱스 4년 이상이고요. 약간 크기가 다르죠. 그리고 작은 알은 조금 더 수량이 많고 숫자는 못 세요. 제가 셋 이상까지는 숫자를 못 셉니다. 하나 둘 셋까지만. <laughs> 자, 그리고 어머, 너 이렇게 나왔니? 집 나오면 안 되는데. 그 뿌리를 전부 다 손질해서 아직 뿌리는 덜 내린 상태에. 어머 세상에, 뿌리가 안 내려도 지가 이렇게 꽃도 피고 <laughs> 지 할 일은 다 내 그려. 참나. <laughs> 어머 세상에, 다남도 똑같아요. 지가 밥벌이는 다 하죠. 자, 리톱스 4년 이상 모음은 20,000원. 자, 그러면 어머, 얘는 뭐냐? 응? <laughs> 얘는 미니톱 어려우면 코너 주세요 그러세요. 제가 명찰은 다 아유 빠지지 않고 갑니다. 자, 네. 미니톱 코노라고 합니다. 코노, 메센유 중에서 얘는 리톱스, 얘는 코노. 그런데 코노 중에서 미니톱이라고 이름을 가진 아이고, 얘도 분지에서 탈피다, 아니 분질에 탈피다 한 아이고, 지금 현재 꽃대를 물고 있어요. 자, 꽃을 어떻게 부비부비 하냐. 붓을 찾은 게 없어. 우리 손녀도 같이 안 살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짠, 이렇게, 이렇게. 애기손가락 부비, 부비, 부비. 물론 붓으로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부비부비 해서 씨를 받으실 분은 하시고, 아유 나는 그 말도 뭔 말인가 몰라 그러면 가만히 놔둬도 지그들이 2개씩 3개씩 다 탈피를 해서 양이 많아져요. <laughs> 머릿수가 내년 가면 다 더블 됩니다. 네, 미니톱, 미니톱. 아니 코너 달라 하셔요. 아유, 이름에 결여. 이름 좀 쉽게 짓지. 리톱스 4년 이상. 네, 얼마요? 20,000원. 미니톱 3개 20,000원. 디커버리요? 아, 3개 10,000원, 10,000원. <laughs> 아, 이거 제가 뿌리 내린 거예요. 제 거예요. 종자에서. 자, 세상에. 디커버리 하나 4,000원, 3개 10,000원. 그 다음에 오늘 요걸로 마무리 할 거예요. 레종이요? 오, 아우 세상, 아, 얘 가야지. 내가 이거 겨울에 구정 전후로 우리 집에 들였던 아이, 더 오래된 아이는 오늘 비보약 먹느라고 집 나갔어요. <laughs> 얘는 약간 새엽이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환엽 새엽 별로 안 따지고 두 개 하셔도 레종은 구하기 어렵죠. 보기 드물죠. 나올 때가 있고 지금 아니. 얘는 새엽이고 얘는 근데 사실 의미 별로 없어요. 자, 그리고 얘는 대부분 금기를 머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농장 사장님이 제가 레종 선별하러 가잖아요. 그러면 꼭 내 옆에 쫓아와서 이건 안 됩니다. 이건 안 됩니다. 아, 뭘 안 되는 게 이렇게 많아. 내가 막 <laughs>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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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이라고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예, 별이 다육이 준비한 아이들이하고 다남다육 자랑하는 쑥쑥이 영상 이어갑니다. 네, 다육맘들의 어깨를 들썩들썩이게 만드는 가장 좋은, 쑥쑥이입니다. 쑥쑥이요? 내가 써본 게 좋아서 내 친구, 내 키핑장에 있는 언니 동생들한테 소개했던 바로 장안의 화제, 그 쑥쑥이 만드는 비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베이스, 지렁이 응가토가 들어간 친환경 배양토, 친환경 배양토를 기본으로 하는데, 실제로 지금 보이는 양이 조금은 많아 보이지만 약 20%, 30% 미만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어머 다 <laughs> 읽어봤어요? 아니면 어머, 배송 받으시면 이런 게 한 장 가죠? 예, 상토, 마사, 경석, 동생사, 녹색토, 황토볼, 휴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까지 해서 10가지이고, 살균과 살충, 질석까지 하면 13가지에 들어가는 재료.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이 김치통이 왜 있냐면, 예, 어우 세상에, 한 가지 재료를 가지고 조금 들어가는 것도 있고 많이 들어가는 것도 있으니 김치창 쓰는 김치통이 전부 키핑장에 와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다남다육이 쑥쑥이를 만들어서 김치통이 한 개도 없어요. 그냥 20리터짜리 하나 주문해서 10kg짜리 하나 주문해서 소림만 섞어서 쓰면 끝, 빨래 끝, 배양토 끝. 다만 써본 사람들이 왜 극찬을 하냐면, 야, 잘 자라, 아이 병도 없더만 충도 안 생겨, 이렇게 했던, 예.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서 비벼집니다. 어떻게 비벼요? 아유 세상에. 자, 비벼도 될까요? 이렇게 비벼요. 하나 둘 셋 짠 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비벼요. 자, 이렇게 해서 약 한 7분에서 10분 정도 비빕니다. 예.
이렇게 섞어서 들어가는데 지금 현재 보는 아이들이 아유 세상에 상토가 조금 많다. 에이 그렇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잘 섞이잖아요. 그러면 상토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 정도 상태입니다. 이 정도 상태를 이제 어떻게 받아요? 아유 낮게 포장도 있고 저희는 전자저울 2g <laughs> 이렇게 아따 쑥쑥이 10kg. 만약에 2kg씩 구매하면 2kg에 5,000원인데 그러면 10kg면 25,000원? 아 그러니까 이게 싸네. 10kg에 25,000원 짝대기 하고 20,000원 써있죠. 이거를 저희가 전자저울이라고 하는데 달아서 갑니다. 그리고 나는 아이 한 번만 써볼 텐데 10kg 너무 크다. 잠시 기다리시면 제가 쑥쑥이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보셔요. 왜 쑥쑥이 활용하는 사용 방법도 같이 갑니다. 자, 이 쑥쑥이에요. 다남다육이 만들었어요. 별이다육에 구매하셔도 되고, 이제 다남다육이 사업자 만들었어. <laughs> 예, 다남다육에 구매하셔도 됩니다. 어떻게 하셔도 전산으로 가르마가 타지기 때문에 별이다육에 구매하셔도 다남다육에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쑥쑥이 2kg 5,000원이죠. 그러니까 아까 10kg면 2, 5, 10 25,000원. 아니 5, 5, 2, 5, 10, 10kg면 25,000원이잖아요. 그러니까 5,000원이 싸네. 그죠? 자, 그러면 쑥쑥 2kg에 5,000원 갔습니다. 한 번 더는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얘는 창흑이에요. 창흑. 어우 세상에 보약이 따로 없대더니 이게 바로 제가 그 창흑은 창 심을 때뿐만 아니고 나의 소중한 다육이 가장 중요한 비타민 같은 역할을 하는, 왜냐면 물만 갖고는 어렵잖아요. 최고로 좋은 아이들, 창흑, 창 심을 때뿐만 아니고 모든 다육이 심을 때 섞어 쓰세요. 창흑 1kg에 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칼슘이요? 아유, 칼슘제 나만 먹지 말고 다육이에 양보하세요. 얘는 이렇게 생겼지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석화를 가루를 만들어서 다시 뭉쳐서 이렇게, 1kg에 4,000원 칼슘입니다. 자, 그 다음에 경석은 사실은, 예, 맞아요. 마사 가지고 맨 아래에 깔잖아요. 그러면 무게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경석으로 맨 아래에 깝니다. 1.5kg 용량에 4,000원. 자, 그리고 또 <laughs> 복토요? 복토는 중립마사로 해요. 아유, 저희는 키핑장에는 중국 사람들이 자꾸 와서 사간께 미모 뿜뿜 하려면 위에 올리는 복토의 마사가 좋아야 돼요. 굉장히 좋은 마사, 현재 나오는 마사 중에 가장 가격이 비싸요. 그 마사를 2kg 내외 4,000원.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다 봤어요. 그리고 한 가지는 소림마사 2kg에 4,000원인데 소림마사는 여기 있어요. 여기. 이렇게 소림마사는 2kg. 아마도 혹시 여기 개화동에 와보신 분들은 저희가 소림마사하고 경석을 또 씻어요. 한 번 더 씻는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데, 자, 여기까지 내가 필요한 거를 구매합니다. 그러면 이제 사용 방법이에요. 사용 방법을 꼭 봐야 돼. 자, 이렇게 해서 쑥쑥이, 제가 다남다육 쑥쑥입니다. 예, 별이다육에 하셔도 좋고 다남다육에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요? 쑥쑥이 2kg 대 5,000원. 자, 사용 방법입니다. 어떻게 섞어요? 제가 여기서 보려고 아까 요렇게 생겼어요. 맞아. 이렇게 8분 10분 섞으면 이렇게, 지금은 약간 젖은 상태처럼 보이잖아요. 마르면은 상토가 거의 없어요. 자, 상토는 20% 내외밖에 안 들어갑니다. 이 상태로 심기에는 밭을 하시는 분은 여기다 이대로 밭 만드세요. 저희가 삽목판에다 밭 하실 분 계시죠? 요 상태로 씁니다. 잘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분에다 쓴다 그러면 소림마사 2kg짜리를 하나 섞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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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요. 아우, 그러면 딱 좋은 우리 집 베란다에서 쓰거나 우리 집 베란다에서 쓸 수 있는, 그러면 다 완전히 섞어주지 왜 이렇게 따로 주냐. 그럼 무게가 구독자님 손해요, 손해요. 자, 이 상태로 끝이에요. 그런데 제가 아까 창흙이 우리가 물만 먹고 살기는 조금 애기들이 약해 보여. 그러면 여기에 가장 베이스가 되는 게 그 산야초예요. 산야초. 그래서 얘를 어떻게 써요? 3분의 1 정도 넣고 쓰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얘가 3분의 1만 더해요. 이게 최고로 다남다육이 쓰는, 매니아가 쓰는, 정말로 창을 잘 키워서 수출까지 할 수 있는 창을 키우는 흙배합이 바로 이 배합이에요. 자, 요 정도 흙이 이렇게 나와야 최고로 좋은 흙배합이 되는 거예요. 자, 보셨어요? 이게 흙. 자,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 정도 상태가 되어야 가장 이상적인, 자, 흙배합은 이제 끝내줬어. <laughs> 아이고 좋아라. 자, 여기까지 갔습니다. 그러면 자, 흙배합은 다 됐고, 창흙 사용하는 법 다 봤습니다. 칼슘 안 갔어요? 갔잖아요. 아까 4,000원. 자, 그 다음에 얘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풀분을 이 정도 15 곱하기 15 10개가 10,000원. 아, 좋다.
18.5 곱하기 18 커졌어요. 전에는 18이었는데 커졌어요. 여기서 여기 외경을 잽니다. 18.5 곱하기 18.5 16,000원. 10개, 10개. 자, 이렇게 해서 풀분까지 봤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내가 다육이 하면서 풀분하고 <laughs> 삽목판 사기가 제일 어려운지 알아요. 아우, 세상에 어디서 파는지 알 수가 없더만. 자, 이렇게 갑니다. 자. 어머 세상에. 삽목판이야? 52 곱하기 37.5 4,000원. 예, 요거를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깔망을 주시더라고요. 아유, 감사하게도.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다남 다육, 그러니까 그 다육맘들이 가장 필요한 것들을 직접 만들어서 우리 구독자님께 선사를 합니다. 쑥쑥이 소문내 주어서 감사드리고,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는 바로 그 쑥쑥이 구매하는 방법은 별이다육이나 다남다육을 통해서 하시면 됩니다.